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를 리뷰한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요, 해외 자동차 소식과 해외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딱 한 가지 이야기입니다. 바로 포뮬러원 이야기인데요. 지난 9일날요, 바로 스페인 그랑프리에서 루이스해밀턴 선수가 우승을 하면서 시즌 3승째를 거뒀다고 합니다. 그래서 4라운드에서 3승째를 거둔 것으로 올 시즌 개인 통산 8회째 챔피언을 향해 순항을 시작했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제 기록이 미하엘 슈마허의 7회 월드 챔피언 기록과 동률을 이루고 있는 해밀턴은 올 시즌 8회째 챔프 등극으로 포뮬러원 역대 최대 챔프 새 역사를 쓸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루이스 해밀턴 선수가 폴포지션에서 출발해 레드불 팀의 맥스 페르스타펜 선수에게 선두를 내주게 하지만 pit in 과정에서 거친 뒤 다시 60랩에서 선두를 나서며 경기를 끝냈다고 합니다. 개인 통산 98승째이자 100번째 폴포지션 획득이라 하고요. 그래서 2위는 맥스 페르스타펜 선수, 3위는 발테리 보타스가 이었고요. 4위는 샤를 르클레어, 5위는 세르지오 페레스 선수, 그 다음에 다니엘 리카르도, 카르로스 사인츠 선수가 각각 차지를 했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고요. 그리고 해밀턴은 지금 각종 기록에서 슈마허에 앞서거니 뒤서거니 살아있는 기록, 제조기로 맹활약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향후 3년 현역 F1 드라이버로 생활을 이어갈 것으로 예측한 가운데 역대 최고의 F1 드라이버로 이름을 올릴 것으로 보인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유추가해주시면 감사했고요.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파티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코로나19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마스크 착용, 손 씻기를 꼭 생활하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